안녕하세요, 도안깡입니다. 저번에 재앙의 리부트 오류들로 인해서 완전히 멘탈이 나갔었지만 방송 끝나고 열심히 연구한 방덱 구성 있죠? 바로 크리스 손오공 방덱인데요. 요번에 또 수정 업데이트로 많은 오류가 수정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덱을 사용하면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무명 유튜버라 그런지 리부트 폭망했을 때 제가 연구한 걸 안 믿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물론 다들 생각이 다르고 보는 시점이 다릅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시고 응용할 거는 응용해서 사용해보세요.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응원으로 연결되는 거 아시죠?
운명 따윈 거슬러 주겠다.
손오공 세팅은 똑같습니다. 그때랑 바뀐 게 없어요. 잠재는 이렇게 해줬고요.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
크리스도 그때랑 장비가 바뀐 게 없는데 삼호비랑 보석들을 방어력으로 추천드릴게요. 잠재는 이렇게 줬습니다. 구성은 똑같습니다. 대신 펫과 신화 스킬이 바뀌었죠? 카람 대신 루가 들어가고 천상의 가호 대신 방패를 썼습니다. 루가 팀 방어력도 올려주고 각성기가 사 턴 동안 막기 확률도 올려줍니다. 방패가 없으면 크리스를 빼고 스파이크 사용하셔도 나름 괜찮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되면 진영은 바뀌어야겠죠? 다른 캐릭터들은 세팅은 똑같고요. 영혼 강화는 무소과금 수준으로 해놨습니다. 저도 무소과금이기 때문에. 자, 한번 봅시다. 어이구, 요새 유행하는 덱 중에 하나가 나왔죠? 오, 펫이 똥개네? <laughs> 스파이크 펫인데, 어, 스파이크랑 펫을 같이 사용하네요. 오호, 하긴 요새 뭐 상태 이상이 워낙 많으니까 좀 그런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모래 열풍. 솔직히 상대가 안 돼요. 지금 펫을 저렇게 사용하면은 방덱한테는 상대가 안 됩니다. 자, 천지 파쇄추 분노를 내려주마. 오케이, 좋았어. 자, 오르카 한번 터트렸고, 지금 오르카를 신중 쓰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손오공을 억 위를 쓰면은 저렇게 한 방에 보낼 때가 있더라고요. 야, 바네사가 지금 난리가 났네. 저기 양약이야? 우리는 에반이 지금 난리가 났고. <laughs> 바로 아주 그냥 둘이서 쌍으로 노네요. 쌍으로 놀아. 지금 보이십니까? 지금 빵패들도 잘 들어갔고 지금 힐이 어마무시해요. 크리스가. 이전 이제 이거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크리스 힐 양이 어마무시합니다. 자, 성자의 비밀 오케이. 그래, 멸망충이야. 고뎀 들어가라. 야, 깔끔하게 끝났죠? 야, <laughs> 힐 보셨습니까? 상대방들이 죽을 때마다 힐 되는 거 보이십니까? 막 만 칠천, 만 팔천 이렇게도 막 차요. 한 명 죽을 때마다.
스파이크 이제 좀 가자. 어, 넌 끝났어. 자, 우리 각성기 완전 다 올라와 있죠? 와우, 손오공 가라 각성기. 내가 재앙이 되겠다. 하지만 관통기가 없어졌기 때문에 <laughs> 이렇게 안 통합니다. 지금 턴감을 안 당해서 스파이크가 피해 무효화를 가지고 있어요. 지금 뭐 피해 무효화만 없어지면은 그냥 펑펑 터지는데, 자, 중도의 관철, 이게 지금 삼 턴 감소가 생겼죠?
어둠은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
이걸로 들어가 스파이크. 이제 어, 턴감 다 당했어. 들어가. 고생했다. 풀피.
반드시 우리를 구원할 길을 찾아내겠다.
무슨 덱이 나오나. 어이구, 오, 요랑을 쓰는 마공 덱인가? 어, 그런 것 같아요. 프레이야도 있고. 하긴 요랑을 쓰면은 뭐 방어형이랑 맞는 형한테 데미지도 더 주고 하니까 좋긴 좋습니다. 자, 턴감 주고. 좋았어. 피 교체 당했죠, 세자르. 좋았어. 자, 이제 트루드가 무섭지가 않아요. 이게 오류 수정이 좀 된 것 같아요. 무섭지 않습니다. 어. 넌 날 막을 순 없다. 오케이. 와라 트루드. 그래. 오, 세자르 미안해. 네가 피교체 담당이야. 미안하다. 자, 성자의 비밀. 멸망충. 멸망이야. 스쿨드도 이제 좀 살아났죠? 조금 더 좋아졌어요. 살아났습니다. 야, 싸움이 제일 좋아. 야, 진짜 저번 주, 요번 주 내내 너만 본 것 같아. 너만 본 것 같아. 하지만 넌 날 막을 순 없지. <laughs> 자, 끝났죠? 이것도 게임 터진 것 같은데, 지금 저런 식으로 구성을 하면은 방덱을 이길 수가 없어요. 오, 깜짝아. 아니야, 널 부르지 않았어, 시리야. 알았지? 내가 널 부르지 않았어. 오, 놀래라, 씨. 자, 넌 날 막을 순 없다. 오케이. 완전히 이겼죠? 자, 영광의 나팔. 끝났습니다. 자, 에반, 네가 좀 정리해. 그래. 반드시 찾아내자. 고데모로 바뀌어가지고 상당히 괜찮아요. 에반 각성기가. 풀피.
반드시 찾아내 완전해질 것이다.
마지막 판 보시죠. 어이구, 뭐야. 어, 이전에 유행했던 마공데이랑 비슷하죠? 바네사 대신 오르카를 넣고. 뭐 저것도 안 됩니다. 어, 천지파세추 분노를 내려주마. 오케이. 천지파세추. 아무도 기절 안 걸리고. <laughs> 아무도 기절 안 걸리고. 오우, 거무 날라온다. 오, 거무 무섭지 않습니다. 하지만 무섭지가 않아요. 지금 오르카보다는 파워 딜로 승부하려면은 바네사를 넣어야 돼요. 바네사가 있어야 됩니다. 약점 공격 상승도 올려주기 때문에. 자, 절멸. 야, 그래도 무섭다, 프레이야. 어, 그래도 무서워. 요, 무서워. 오, 만 팔천씩 한타다. 야, 그래도 프레이야. 어마무시하죠? 야, 역시 프레이야. 엄청납니다. 자, 에반. 고뎀으로 우리를 또 날려보자. 자, 트루드 보내버렸지만 베랄로 살아나고.
자, 금풍 날라옵니다. 오, 저기 에이아이 좋다. 자, 금풍. 야, 잘 견뎠고. 좋았어. 넌 날 막을 순 없다. 오케이. 자, 피교체 당했죠, 세자르가. 자, 미안하다.
어두운 빛을 물들이고 빛은 어둠을 감싸리라.
자, 중도의 관철. 천상의 가호 못 쓴다, 니네. 성감도 해주고. 아, 프레이야를 퇴근시켰습니다. 프레이야만 없으면은 뭐 무서운 게 없어요, 솔직히. 이제 트루드도 그렇게 강력하지가 않고 괜찮습니다. 자, 끝났어. 어이구, 자, 천지파쇄추 분노를 내려주마. 야하. 야, 왜 이렇게 안 걸리니, 니네? 니네 기절 면역 다 해놨어? 왜 이렇게 안 걸려? <laughs> 왜 이렇게 안 걸려? 자, 오우, 트루드도 퇴근했네요. 광휘. 오, 스쿨드가 진짜 열심히 싸우는데, 상대방? 어, 진짜 열심히 싸우는데. 자, 냉혹의 손. 야, 멋있지? 무너져라! 크, 고뎀 들어갔습니다. 오, 세자르. 야, 너 잘 싸운다, 너도. 야, 저기는 진짜 스쿨드가 다 하네, 갑자기. 자, 뭐가 나가야 될까요? 오, 넌 날 막을 순 없다. 오케이, 네가 마무리했다, 스쿨드. 야, 손오공. 그래, 네가 마무리해야지. 어? 네가 마무리해야지. 오, 마무리 못했네. <laughs> 자, 이것도 뭔가 크리스가 마무리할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크리스가 또 나가줘야지. 그래, 효과 공격. 좋았어. 트루드 방덱이랑 싸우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길래 제가 한번 트루드 방덱이랑도 한번 싸워보겠습니다. 드디어 트루드 방덱을 만나는데요. 아이고, 내 아까운 루비. 자, <laughs> 트루드 방덱이죠. 제이부드 써가지고 반사까지 할 수 있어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런 방덱은 전통 방덱을 이길 수가 없어요, 솔직히. 왜냐면은 특히나 크리스까지 있기 때문에 계속 힐을 해주죠, 우리 쪽은. 상대방 한 명 죽을 때마다. 그러기 때문에 어, 압도적으로 아마 제가 이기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스킬만 꼬이지 않는다면. 오, 잠깐만, 잠깐 뭐야? 야, 상대방 <laughs> 에이아이가 갑자기 뭔가 신기한데? 자, 폭주의 눈 좋았고, 자, 천지파쇄추. 야, 기절 좀 걸려라, 기절. 어? 오, 기절 아무도 안 걸렸네, 또. 아, 스파이크가 있구나. 오, 지금 스파이크 봤네요. 아씨. 아, 스파이크 지금 봤네. 스파이크였구나. 어, 에반이 없어, 에반이. 자, 에반이 없네. 어, 에반인 줄 알았어요. 머리 보고. 오, 착각했네. 자, 광희 가라. 어. 어, 스파이크를 에반으로 착각했어. 오, 놀래라.
좋았어. 지금 이렇게 됩니다. 한 명 죽을 때마다 에너지가 만 팔천 막 이렇게 차죠. 그래, 오르카 고맙고. 야, 너 콜트랑 이제 라이벌로 싸운다며. 너 어쩌냐? 어, 비저항 괴멸 갑니다. 촉수공격. 으아, 촉수공격. 으아. 진짜 연출 하나는 끝장나는 것 같습니다. 오, 효공까지. 스파이크는 뭐 껍질만 없어지면은 그냥 픽 죽어요. 왜냐하면 데미지 감소도 없고 뭐 권능도 없어지고 활력도 없고 하니까 스파이크 완전 퇴근했죠. 자, 이걸로 완전히 끝날 것 같습니다. 그래, 멸망이야. 너희는 멸망. 이야, 끝났습니다. 풀피. 지금 이 방덱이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최강 방덱 중 하나가 아닐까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곧 응원이라는 거 알고 계시죠?